사람들은 보통 자신을 설명하려 애씁니다. 무엇을 잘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말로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유난히 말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노래와 태도로 보여주려 했던 사람입니다. 그 선택은 처음부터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말이 적다는 것은 오해를 감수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설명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제각각 다른 해석을 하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은 그 오해의 가능성을 알면서도 굳이 자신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기가 해야 할 일에 집중했습니다. 연습해야 할 때는 연습했고 무대에 설 때는 노래에 집중했습니다. 말로 다짐하기보다 행동으로 쌓아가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 시간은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박수도 없고 화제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간이 쌓이지 않으면 어떤 결과도 지속될 수 없습니다. 임영웅의 시간도 그랬습니다. 노래가 조금씩 사람들 귀에 익숙해질 때도 그는 자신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노래가 먼저 가고 자신은 뒤에 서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노래보다 사람이 앞서면 언젠가는 노래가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대 밖에서도 태도를 조심했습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노래의 진심을 유울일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성공한 뒤에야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성공하기 전부터 조심했던 사람입니다. 지금의 위치가 언젠가는 사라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자리보다 지금의 태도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 태도는 무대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크게 부르기보다 정확하게 부르려 했고 과하게 표현하기보다 감정을 흐르게 두려 했습니다. 노래가 자기 과시가 되는 순간 사람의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노래가 끝난 뒤에도 자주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잘 불렀는지보다 불편하지 않았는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 노래가 누군가에게 부담이 되지는 않았는지, 위로로 남았는지를 되짚었습니다.
이런 생각은 사람을 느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람을 오래가게 합니다. 임영웅은 빠르게 소비되는 사람이 아니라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에 큰 인상을 남기기보다 여러 번에 걸쳐 편안한 인상을 남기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조용히 오래 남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보다 시간이 지나 다시 들을 때 더 의미가 살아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태도가 만든 결과입니다. 임영웅은 자신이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수할 수 있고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더 조심합니다. 자신을 과신하지 않기 위해, 지금의 위치에 기대지 않기 위해 늘 한 발 뒤에서 자신을 바라봅니다. 이 태도는 노래뿐 아니라 삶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사람을 대할 때도 일을 선택할 때도 크게 말하지 않고 조용히 기준을 지킵니다. 그 기준은 단순합니다. 지금의 선택이 나중에 돌아봤을 때 부끄럽지 않은가입니다. 이 질문 하나가 그를 지금까지 지켜왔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준 것은 화려한 말솜씨가 아닙니다. 강한 자기 주장도 아닙니다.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신뢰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말로 설명하느라 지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조용히 하고 있는 노력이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말하지 않아도 쌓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아도 분명히 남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신뢰는 한 번의 설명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같은 태도를 오래 지켜냈을 때 비로소 생깁니다. 임영웅의 시간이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띄지 않아도 조용히 지켜가고 있는 태도가 있다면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용히 쌓아온 시간은 결국 사람을 배신하지 않습니다.